안녕하세요. 류창헌 세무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요, 어, 재개발, 재건축 관련해서 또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저번 영상에는 입주권 과세인 경우를 말씀드렸어요. 즉, 입주권 외에 다른 주택들이 있어서, 어, 입주권이 이제 그 세금 대상인 경우를 말씀드렸고, 이번에는 집이 한 채인데 재개, 재개발, 재건축이 돼서 이제 입주권 상태에서 파는데, 뭐 아시다시피 재개발 재건축이 돼서 팔 때는 이게 구억 넘게 그 팔, 팔리는 경우들이 많다 보니까, 어, 우리가 집이 한 채라도요, 구억이 넘으면 고가주택이라고 해가지고 세금을 좀 내죠. 그래서 입주권도 마찬가지로 구억이 넘는다라고 하면, 어, 고가주택에 준용이 돼서 세금을 냅니다. 비과세지만. 그래서 이거와 관련해서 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저희가 그 입주권 비과세 요건, 이제 요건부터 알으셔야 되는데, 제가 예전 영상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어, 일단은 관리처분 계획 인가일 현재 일 세대 일 주택의 비과세 요건을 갖췄어야 되고요. 갖췄어야 되고, 두 번째로 양도일 현재 다른 주택이 없거나, 여기 이제 조심하세요. 없거나 일시적 이 주택인 경우, 즉, 어, 일 주택을 소유한 경우 일 주택을 취득, 취득한 날로부터 삼 년 이내에 당해 조합원을 양도할 경우, 즉 일시적 이 주택으로 주택을 갖고 있는 경우는 봐주겠다 이겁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이제 저희가 조심할 게 있습니다. 원래 저희가요, 집이 한 채가 있고 다른 집들이 임대사업을 냈냐, 상속주택이냐, 어, 조특법상 감면대상 주택이냐, 동거봉양 혼인학과 귀농 이농이냐 이러면 비과세를 해줬는데요. 이게 주택이 입주권으로 바뀌었을 때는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저희가 임대, 만약에 입주권으로 바뀌었고 다른 집이 하나 있는데 그게 임대사업을 낸 장기 임대주택이다? 이런 경우는요, 입주권은 과세라고 합니다. 좀 약간은 좀 형평성이 안 맞을 수도 있는데 과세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상속주택 같은 경우도, 어, 만약에 그 주된 상속인이 그 상속을 받았다라고 하면 그 주된 상속인이 갖고 있는 입주권은 과세일 것이고요. 소수 지분자, 지분이 낮은 자들은 비과세가 된다고 하고요. 근데 다행히 이제 조특법상 감면 대상 주택들은, 어, 다행히 주택으로 안 봐서 이 입주권은 비과세를 해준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입주권과 더불어서, 어, 동거봉양 혼인학과 귀농 이농 주택들이 있을 경우는 입주권은 과세라고 합니다. 요거, 어, 집이 한 채 있다가 성격만 바뀌었을 뿐인데, 어, 기존에 그 비과세 되는 규정이랑 조금은 틀려요. 그래서 요거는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입주권 이 비과세 요건에 양도일 현재 다른 주택이 없거나 일시적 이주택인 경우만 허용을 한다라고 나오고, 이런 것들은 이제 기, 기존에 뭐 예규 판례 등에 의해서 이제 형성된 거기 때문에, 어, 요거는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비과세지만 집이 한 채지만 구억이 넘는 것들에 대해서는 고가주택이라고 그래서 어, 이천십구 년까지는 뭐 보유 거주 불문하고, 어, 이제 세금을 내는데요. 어, 저희가 이제 이천이십 년도부터는 거주를 안 하면 장기보유공제가 좀 틀려지죠. 근데 이제 십구 년까지는 뭐 보유 거주 불문하고 장기보유공제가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적용이 되죠. 요것도 예전 영상에 있습니다. 그럼 한번 일단은 그 입주권을 그 하기 전에 요거부터 기본 상식으로 좀 한번 그 설명을 드리면, 내가 취득 삼억에 사서 십이억에 판다. 이게 집이 한, 한 채다, 딸랑 한 채다. 보유연수는 십 년이다 라고 할 때 이거 어떻게 계산하죠? 저희가 일단은 일반 양도차익을 계산하죠. 삼억에 사서 십이억에 판다. 그러면 양도차익이 구억이죠. 근데 이거는 이제 일반 양도차익이고, 저희가 이제 집 한 채이기 때문에, 어, 고가주택 양도차익을 구합니다. 고가주택 양도차익. 즉 세금을 내는 양도차익을 계산하는데 그걸 어떻게 구하냐? 총 매매가액 중에 구억 넘는 부분만 세금을 매기겠다. 즉 십이억 중에 매매금액 십이억 중에 구억 넘는 부분 얼마죠? 삼억이죠. 그러니까 십이분의 삼만큼, 즉 사분의 일만큼만 세금을 계산하겠다. 이게 이제 고가주택 그 과세 방식인데요. 즉 이십오 퍼센트 정도 과세하겠다는 거죠. 즉 구억에 이십오 퍼센트 하면 이 점 이오억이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어, 이천십구 년까지는 보유 거주 불문하고, 어, 십 년 이상 갖고 있었으면 팔십 퍼센트, 어, 팔십 퍼센트 장기 보유 공제가 되죠. 그래서 팔십 퍼센트 장기 보유 공제하고 이백오십 공제하면 이제 과표가 이렇게 나오시, 나오고 이거에 대해서 십오 퍼센트의 누진공제 백팔만 원 하면 이렇게 세금이 나오는데요. 어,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어, 고가주택 양도차익, 집이 한 채 있는 경우 구억 넘는 경우는 총 매매 금액 중에, 어, 구억 넘는 부분 비율만큼만 과세하겠다. 요거 좀 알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아, 장기 보유공제는 십 년 이상이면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해준다. 요걸 이제 기본 상식으로 안 상태에서, 어, 이제 한번 그, 그 저번 영상 때 말씀드린 그 사례로 한번 다시 말씀드리면 이거죠. 어, 내가 이천칠 년에 삼억에 그 오래된 구 아파트, 기존 아파트를 샀고, 십칠 년에 관리처분 인가가 났고, 그때 평가를 얼마로 해줬냐? 칠억에 해줬습니다. 칠억에 해줬고, 그 지금 재건축 중인 상태입니다. 재건축 중인 상태에서, 어, 추가 분담금을 한 이억 정도 불입을 현재까지 한 상태고, 요 상태에서 십이억에 팝니다. 십이억에. 저번에는 이제 그 과세인 경우라 이제 전체 양도차익에 대해서 세금을 다 계산했지만, 지금은 이게 그 한 채만 있는 경우에요. 한 채만. 그래서 고가주택을 주-, 고가주택 과세 방식을 준용할 거고요.
그러면 저희가 저번에 배웠죠. 일단 총 양도차익이 얼마예요? 총 양도차익이라 하면 이거죠. 양도가액에서 내가 그동안 내 호주머니에서 나간 돈 얼마예요? 처음 살 때 나간 돈 삼억, 그 다음에 추가로 내가 호주머니에서 나간 돈 이억, 그래서, 어, 삼억 이억 뺀 총 양도차익은 칠억인데, 그럼 이거를 저희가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기존 부동산 양도차익과 입주권 양도차익으로 구분한다고 그랬죠. 입주권 양도차익으로. 그죠? 이건 뭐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거에 대해서 어, 저희는 이제 고가주택 그 양도차익을 계산할 거니까, 어, 지금 총 매매 금액은 십이억이니까 십이억 중에 구억 초과분에 대해서만, 어, 요거 고가주택 양도차익을 계산하겠다 이겁니다. 십이억 중에 구억 초과분. 그러면 요거를 이제 다시 한번 저희가 계산해 보면 이렇죠. 어, 기존 부동산 양도차익은, 어, 총 그 평가액에서 총 평가액 칠억에서 그 다음에 그 취득한 가격 삼억 뺀, 어, 사억이 기존 부동산 양도차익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입주권 순수 이 입주권 양도차익은 총 양도가액 십이억에서, 어, 평가한 가액과 추가로 분담한 금액을 뺀 금액이 입주권 양도차익이라고 제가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죠. 그러면은, 어, 일반적인 양도차익은 사억 삼억이지만 저희가 이제 이거는 고가주택 양도차익을 계산할 거예요. 고가주택 양도차익. 즉 무슨 말이에요? 사억에서 십이분의 삼만큼, 삼억에서 십이, 십이분의 삼만큼, 요것만 고가주택 양도차익을 계산할 겁니다. 그래서 그걸 계산하면, 어, 고가주택 양도차익은 일억, 그 다음에 입주권도 마찬가지로 그 고가주택에 대한 입주권 양도차익 하면 칠, 칠천오백, 이제 요렇게 나오죠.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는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장기보유공제를 적용하면 되는데, 저희가 고가주택 장기보유공제는 좀 틀리죠. 일반 장기보유공제랑 어떻게 틀려요? 그 팔 퍼센트씩 적용이 되죠. 삼 년 이상부터 팔 퍼센트씩 해서 삼, 팔에 이십사, 이십사 퍼센트부터 해서, 어, 최대 십 년 이상이면 팔십 퍼센트까지 공제를 해주죠. 그래서 그거를 공제해 주는데, 어, 제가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입주권은 권리이기 때문에 장기보유공제가 적용 안 된다. 즉 무슨 얘기냐면, 어, 일반 그 기존 부동산 양도, 양도차익 사억, 그 다음에 입주권 순수 입주권 양도차익 삼억, 요거를 고가주택 양도차익을 계산하면, 어, 십이분의 삼, 십이분의 삼 곱하고, 그 다음에 고가주택 장기보유공제는 지금 십 년 이상 됐기 때문에 팔십 퍼센트를 적용하면 일억에 팔십 퍼센트면 팔천이죠. 그러면 이천만큼이 기존 부동산 그 소득금액이 되고요. 입주권은 뭐 장기보유공제 안 하니까, 어, 칠천오백이겠죠. 그러면, 어, 도합 구천오백에 대해서 기본공제 이백오십 뺀, 빼고 이거에 대해서 삼십오 퍼센트 세율을 적용하면, 어, 세금이 천구백이십이만 얼마 나옵니다. 저번에는 이억 얼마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과세일 경우는 이억 사천 얼마가 나왔고요. 어, 지금은 고가주택 그 양도 차익으로 해가지고 한 뭐 이천만 원이 채 안 나옵니다. 예, 안 나옵니다. 그래서, 어, 저번 영상에서 달라진 거는 요 고가주택 양도 차익 요거 십이 분의, 그러니까 총 매매 금액 중에 구억이 넘는 부분, 즉 십이억 분의 삼억, 삼을 만큼만 계산한다라는 거, 그 다음에 고가주택 장기보유공제 적용한다라는 거, 어, 최대 그 십 년간 삼십 퍼센트. 근데 조심하실 게, 제가, 어, 고가주택에 대한 영상도 있긴 한데요. 내년부터는, 이천이십 년부터는 거주를 할 경우만, 거주를 할 경우, 이 년 이상 거주할 경우만, 어, 고가주택 양도차익을 적용하고요. 거주를 안 한다 그러면, 어, 일반 그, 그 몇 프로죠? 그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그거를 적용합니다. 이것도 좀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오늘은 입주권, 그 지난 영상에는 입주권 과세였지만 오늘은 딸랑 입주권 하나지만 그래서 비과세인데 구억이 넘어서 세금을 내는 케이스입니다. 요거 좀 혼동하지 않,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